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이종선 소장입니다. 오늘이 2018년 6월 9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오른쪽에 계신 아주 아리따운 분을 모셨는데 가수 이미경님이십니다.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구절초 사랑을 부른 가수 이미경입니다.
네, 그 구절초 사랑은 제가 한 거의 1년 전에 이미 불렀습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옆에 계신 분이 이영식 원장님이신데, 이영식 원장님은 평소에 노래를 안 하셨는데 노래 도전을 지금 10번까지 하셨어요.
네.
10번이 바로 뭐냐면 최리아 가수의 사랑이 울지 않으리를 불렀습니다.
아, 예.
들으셨죠?
네.
네. 그런데 이영식 원장님과 이미경 가수님은 어떤 사이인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우리 후배죠. 2년 후배.
네, 고등학교 후배님이신데 두 분이 고향이 정읍이세요.
<laughs> 고등학교 후배. 아,
네.
그리고 정읍이 또 대단히 훌륭한 가수 김영승 가수님을 또 좋아하시고 또 둘이 아시고 그러는데, 그래서 이제 언젠가는 그 구절초 사랑도 한번 불러보세요.
네, 저, 아, 그래요. 아, 불러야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 도전 시리즈인데, 그 이영식 원장님께서 참 우리 국제협상예술원에 정말로 예쁘시고 한복도 너무 잘 어울리는 그 임경주 가수님의 노래 세월아 넘어가거라를 도전하시겠답니다.
네. 네. 아, 예. 네.
그래서 11번 도전곡이 옆에서 응원해 주시기 부탁합니다.
아, 예. 예, 예, 예. 알았습니다.
아까 통화도 하셨잖아, 임경주님하고.
<laughs> 예, 그죠. 예.
자, 세월아 넘어가거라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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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아니, 하지 말라고 손 하지 말라고 손.
세월아 너만 가거라. 나는 쉬어가련다. 고왔던 내 얼굴에 잔주름이 웬 말이더냐. 네가 가면 젊음도 가고 사랑도 가고 모두 다 가버리잖니. 무정한 세월아 야속한 세월아 세월아 너만 가거라.
세월아 너만 가거라. 나는 쉬어가련다. 보았던 내 얼굴에 잔주름이 웬 말이더냐. 네가 가면 젊음도 가고 사랑도 가고 모두 다 가버리지 않니. 냉정한 세월아 얄미운 세월아, 세월아 너만 가거라. 네가 가면 젊음도 가고 사랑도 가고 모두 다 가버리지 않니. 무정한 세월아 야속한 세월아, 세월아 너만 가거라. 세월아 너만 가거라.
대단하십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단하세요. 저는 바로 부르려면 저 못 부를 것 같아요.
이 노래는 사실 그 가수를 할지라도 워낙 이 고음을 때리고 그런데 지금 연습도 잘 부르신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래서 임경주 가수님이 아주 좋아하실 것 같은데 임경주 가수님이 이 영엔식스킨클리닉 피부관리 시작할 때 이 그 세월아 너만 가거라가 지금 피부관리에서 제가 많이 젊어졌잖아요.
예, 예,
세월만 가는 거예요. 계속 젊어져라. 그런 의미의 피부관리와 딱 맞는 노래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참 임경주 가수님 노래 너무 잘하시고 예쁘시고 또 그런데 또 이렇게 이미경 가수님까지 와서 응원해 주신 노래라 예, 임경주님이 좋아하시겠어요.
예, 예. 저도 나중에 도전 한번 하겠습니다.
네, 네, 부탁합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이렇게 좀 멀리서 정읍에서 오셔가지고 서울에서 행사가 있는 날 이렇게 또 바쁜데도 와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또 우리 이영식 원장님이 11번까지 불렀습니다.
네.
더욱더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 소리가 너무나 맑아요. <laughs> 예.